아빠, 나 아침 일찍부터 수업이라 아침밥 안 먹어. 아빠 그때 그 뭐 만든 거야?
여보, 나 회의.
아빠, 나 출근한다.
여보, 언제부터 이렇게 요리를 잘했지? 우리 딸 누구 닮아서 이렇게 예쁘니?
엄마 닮아서.
재택근무하는 놈이 무슨 위아래로 정장을 차려입었어.
아버지, 어렵게 입사했는데 이 정도는 기본이죠.
그래 그래. 어여 밥 먹자.
5월 가정의 달. 우리 가족은 집합한다. 우리 가족은 집에서 에너지를 합한다. 5월에는 정원삼.